안녕하십니까? 젬무브 에너지 어싱 패드에 대해서 설명드릴 이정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earthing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또 유튜브나 이런 데서 earthing에 대해서 많이 검색해보고 계시죠. 그래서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earthing은 무엇이고, 그리고 우리가 왜 earthing을 해야 되고, 또 수많은 earthing 패드의 그런 상품들이 있는데 이 젬무브 earthing 패드는 어떤 차별화가 되어 있고 어떤 또 경쟁력이 있고, 그리고 earthing 패드가 실제로 되는지 이런 실험 테스트까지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earthing이라 그러면 무엇일까? Earthing, 영어죠. 우리 한국말로 하면 접지입니다. 접지. 땅에다가 내 손이나 발, 내 피부를 직접 닿는 것을 뜻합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기는 맨발로 땅을 밟는다, 이게 바로 earthing입니다. 즉, 왜 맨발로 땅을 밟아야 될까요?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이 영상이 있으니까 영상을 잠깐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So we all know the sun's energy is crucial for good health. But do you know that the Earth's energy is too? When we make direct contact with the surface of the Earth, our bodies receive a charge of energy that makes us feel better fast. This is called earthing. You see, throughout history, people were always naturally absorbing the Earth's energy. But in today's world, we live most of our lives inside. And even when we do go outside, we usually wear shoes, which prevent us from connecting. So, of course, we often feel drained and achy because we go days or even years without ever touching the earth. But it doesn't have to be this way. You can start receiving the benefits of earthing by going barefoot outside. The more time, the better. This alone can be life-changing, and it's free. And if you love feeling great while earthing outdoors, now you can start earthing indoors too. Simply connect your earthing product into the third hole of an outlet, which directly connects to the existing ground rod of your home. This connection lets you safely and conveniently receive Earth's energy from wherever you are, whether that be working or playing, and especially while you're sleeping. Because while earthing, you'll sleep deeper, feel more refreshed in the morning, and wake up looking terrific.
I feel so much better.
And the best part? Anyone can benefit from this life-changing discovery. It's a no-brainer. Start earthing today to look better, feel better, and sleep better. Guaranteed.
보셨죠? 이렇게 earthing은, 어, earthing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저희가 정리한 earthing은 이렇습니다. Earthing은 질서와 균형을 회복하는 것이다. 어, 질서와 균형이 있을 때 모든 것은 가장 아름답고 더 건강합니다.
어, 무질서일 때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하죠. 그러면 우리 몸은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어, 우리 몸의 균형과 질서가 깨어지고 뭐 면역체계는 이렇게 깨어지죠. 그러면서 질병 속에 많이 시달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해결책이 무엇인가? 당연합니다. 해결책은 이게 보시면 자연으로 돌아가라. 자연은 완벽한 질서가 있기 때문이다. 땅속의 자유전자가 체내로 유입되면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질서와 균형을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몸의 질서를 깨뜨리고 그리고 균형을 교란시키는 그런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들, 뭐 전자파, 체내 정전기, 그리고 활성산소 이런 게 되겠습니다. 한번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잠깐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전자파가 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거 보면 유타대학에서 휴대폰 전자파 흡수 연구 결과입니다. 제일 먼저 보시면 제일 왼쪽은 그림은 오 세 아기죠. 열 살 청소년, 아니 열 살 어린이, 성인들. 자, 휴대폰이 전자파가 뇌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가가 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우리가 식당 가서 아이들이 뭐 시끄럽게 하고 귀찮게 한다고 휴대폰, 스마트폰을 들려주는 부모 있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보시면 낮은 전자파에 노출되었을 때는 적혈구가 이렇게 응집이 안 돼요. 적혈구가 떨어져 있어야지 혈액이 잘 돌잖아요. 컴퓨터에 칠십 분 노출되었을 때 벌써 많이 뭉쳐져 있네요. 휴대폰에 십 분 노출되니까 어마어마하게 뭉쳐 있어요. 자, 우리가 스마트폰 이것을 내 가까이 늘 우리는 들고 다니고 있고 심지어 잘 때도 머리맡에 두고 있잖아요. 얼마나 내 몸에 영향을 주는지 한번 보십시오. 칠십 분 컴퓨터보다 휴대폰 십 분이 훨씬 더 많이 어, 혈액이 뭉쳐있죠. 다시 말씀드리면 전자파에 노출되면 결과적으로 두통, 피로, 면역력이 저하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전자파가 내 몸을 망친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우리 몸에 과도한 전자파가 침입하면 스트레스가 기본이고 노화, 공황장애, 백혈병, 소아암, 임산부의 유산, 기형아 출산, 두통, 기억력 감퇴, 그리고 성장장애, 우울증, 뭐 호르몬 분비 이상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초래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즉 전자파가 내 몸을 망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 또 겨울이기 때문에 전기장판, 전기요를 많이 쓰시죠. 예. 전기장판은 내 몸에 가장 밀착, 밀착해 있기 때문에 전기장이나 자기장으로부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 인체는 수분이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전자파를 쉽게 흡수하는 안테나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전자파가 내 몸에 위협을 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접지를 합니다. 즉 세탁기, 용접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건물도 다 접지를 하게 되죠. 이렇게 접지해서 강제로 땅속으로 이런 것들을 빼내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 몸은 어떻게 할까요?
사람을 어떻게 접지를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정전기. 정전기는 뭔가 무슨 어떤 물체가 부딪히면서 마찰을 일으키면서 정전기가 나오죠. 우리 옛날에 책받침을 이렇게 해서 머리카락을 막 들어 올리는 그런 장난을 많이 쳤잖아요. 그럼 우리 몸속에서는 정전기가 어떻게 생길까? 생기죠. 숨 쉬는 공기와 기도가 마찰합니다. 혈액이 가면서 혈관과 마찰합니다. 적혈구끼리 마찰을 일으킵니다. 우리 음식을 먹을 때도 마찰이 일어나죠. 이렇게 우리 몸속의 정전기는 늘 쌓이게 돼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벼락이 친다면 이게 무슨 얘기냐? 벼락이 나무에 딱 때리면 나무가 죽잖아요. 나무가 파괴되잖아요. 우리 세포에, 체내 정전기가 우리 세포에 그렇게 벼락을 치듯이 친다면 우리 세포가 어떻게 될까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책이 있죠. 책에 보면 <clears throat> 정전기가 쌓이고 벼락이 친다면 혈액이 끈적해지죠. 부종 일으키죠. 노화 촉진, 근육 결림과 통증, 아토피 피부염, 탈모, 치매, 혈류장애, 심근경색, 면역력 약화, 그리고 당뇨, 이런 많은 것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경고합니다. 이게 바로 정전기죠. 자, 그리고 또 아까 한 가지 있었죠. 활성산소. 활성산소가 만병의 근원으로 규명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암, 당뇨, 치매, 중풍 이런 노화, 만병과 노화의 근원, 위험한 근본적인 원인, 온몸 구석구석을 공격한다, 산화된다, 병에 걸리게 되는 기본 중에 기본인 이유가 뭐냐? 활성산소로 규명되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산화제를 많이 드시죠. 비타민씨도 항산화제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런 활성산소는 원인이 뭐냐면 우리가 호흡할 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리고 자외선 방사선에 노출되었을 때, 컴퓨터 등, 그다음에 스마트폰 이런 거, 격렬한 운동을 했을 때, 과식을 했을 때, 약품을 먹었을 때, 이런 모든 것 속에서 활성산소는 발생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활성산소는 사람이 살아있는 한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우리 몸의 전자파, 체내 정전기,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 늘 가지고 있고 정말 같이 지금 있는데, 이 속에 지금 제 속에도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답이 나왔죠? 어싱으로 해결할 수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 어싱, 땅과의 접촉이 치유한다는 체계에 보면 연관, 연구하신 분들이 원조, 항염증제는 바로 지구다 이거죠. 우리 몸의 염증, 질병, 통증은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모두 전자결핍 현상이다. 치료약은 바로 당신의 발 밑에, 즉 땅에 있다. 음전하를 띈 전자가 보이지 않는 막강한 군대처럼 땅에서 내 몸으로 들어와서 염증을 일으키는 양전자성 자유라디칼을 가볍게 진압, 진압을 하는데, 문제는 이런 땅에 있는 것, 음전자를 내가 어떻게 내 몸으로 가져오냐 이거죠. 그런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이게 어싱으로 바로 해결할 수 있다 이거죠. 보시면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것은 미국 연방정부 의료정보 사이트에서 가지고 온 건데요. 어, earthing하기 전입니다. 적혈구가 이렇게 모여있죠. <clears throat> 근데 earthing 후에 적혈구가 이렇게 다 따로따로 자유롭게 되는 것을 봅니다. 어느 쪽이 혈액순환이 조-, 더 좋을까요? 즉 산소 운반, 그리고 어떤 에너지, 영양 공급 이런 부분이 어느 게 좋을까요? 당연히 earthing 후가 좋겠죠. 이렇게 earthing으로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한 가지 earthing 전 보시면 이쪽에 발, 아, 발 쪽에 아예 사, 사진, 열화상 사진이 안 나왔잖아요. 여기는 earthing 후에 나옵니다. earthing 전 나오지 않죠. earthing 후에 다 혈액이 잘 돌고 있는 부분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earthing을 하게 되면 이런 부분까지 다, 어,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게 중요하죠. 우리 현실은 어떠냐? 맨발로 땅을 밟아야 되는데 우리 현실은 어떠냐? 볼까요? 구두 신발. 신발이 인류 최악의 발명품이라는 얘기가 있죠. 즉 땅과 우리 몸을 완전히 분리시켜 주거든요. 고무 자체가. 아스팔트, 지하철, 사무실, 그리고 보도블록, 심지어는 등산 갈 때도 신발 신고 가잖아요. 자, 이러다 보니 고층 빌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는 대지와 완전히 단절될 수밖에 없다. 즉 earthing을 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바쁜 이 시간에 시간을 내서 땅을 밟으러 나간다고요? 안 되죠. 해결책이 뭐가 있어요? 당연히 earthing 패드밖에 없어요. 뭐냐? 바쁜 현, 현실 속에서 우리가 <clears throat> 뭐 다이어트나 아니면 뭐 운동한다 그래서 시간을 따로 내서 운동하죠. 근데 그게 쭉 지켜지던가요? 왜요? 하다가 <laughs> 귀찮고 잘 약속을 못 지킬 수도 있잖아요. 바빠서. 그런데 잠은요, 어차피 자야 돼요. 그러면 자면서 내가 earthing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earthing 패드가 개발되고 연구가 계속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찾게 됩니다. 그냥 잠만 자면 되니까. 자, 그러면 earthing 패드란 어떤 것이냐? 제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나 활성산소, 체내 정전기, 전자파 이런 것 때문에 숙면을 취하지 못해요. 정말 잠을 못 자요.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자, 이런 것들을 <clears throat> 이게 바로 플러스 전하인데요. 이런 것들을 땅 속으로 흘려보내면 돼요. 흘려보내는 게 earthing 패드를 통해서 땅으로 가고, 더 중요한 거, 비어 있잖아요. 다시 땅에 있는 지구의 음전하를 가장 우리가 뭐 음이온 얘기를 하잖아요. 음전하를 내 몸으로 유입하게 되면 체내 정전기나 전자파 이런 부분 활성산소가 없어지면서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고 몸이 질서와 균형을 유지할 수 있죠. 당연히 몸이 좋아지겠죠. 이게 바로 earthing 패드입니다. 자, 그렇다면 젬무브 earthing 패드는 어떤 차별화가 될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무리 많이 자도 개운하지 않은 잠자리. 그 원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그 이유는 몸의 정전기가 나쁜 활성산소를 가져와 몸을 무겁게 하기 때문입니다.
전자파와 스트레스가 숙면을 방해한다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단잠을 위해 젬무브 어싱 패드가 나왔습니다. 전도성 원사. 땅의 기운과 우리의 몸을 이어주는 어싱 효과 원사입니다. 의료용 에너지솜. 자연의 에너지를 가득 담아 몸을 이완시켜줍니다. 귀사문석, 원적외선 및 음이온 방사율이 높아 몸에 좋고 탁월한 항균 효과가 있는 귀사문석을 사용했습니다. 어싱 패드는 해외 생산이 아닌 한국에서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앞뒷면의 특성이 다른 꼼꼼한 직조 과정으로 만들어 품질도 두 배 상승.
자, 이제 두 제품을 함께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자파 측정기, 전도성 원사 측정기, 전기장 측정기, 전도성 원사 측정기, 전기장 자기장 측정기. 몸에 좋지 않은 전자파, 전기장, 자기장은 차단하고 자연과 하나로 이어주는 어싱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싱 패드의 기술은 누구도 모방할 수 없게 특허로 등록되었습니다. 귀사문석의 원적외선 및 수맥 차단 항균 효과 등 모든 기술은 각 협회로부터 검증도 완료되었습니다. 어싱 패드의 컨트롤러 마이콤. 건물의 접지 여부와 상관없이 최첨단 마이콤은 자동으로 전자파를 인식하여 찾아가는 인공지능 전자파 내비게이션입니다. 전 세계 어느 곳이든 전기 접지 유무와 상관없이 땅속으로 그라운드 접지가 자동 연결됩니다. 장영실 국제과학대상과 과학기술부 장관상 수상으로 최첨단 과학기술을 인정받았습니다. 한국, 중국, 미국, 유럽 등 각 나라에서도 젬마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땅의 기운과 우리의 몸을 이어주는 어싱 패드. 자연과 우리를 연결시켜주어 잃어버린 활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젬마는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여러분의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어싱패드로 오늘 밤부터 숙면하세요.
이게 바로 어, 젬무브 에너지 어싱 패드의 특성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인공지능 마이콤 earthing 조절기 컨트롤러입니다. 우리가 어, earthing 그러면 어, 기존의 제품들은 뭐 다 그렇진 않습니다만 기존의 거의 대부분의 제품들은 집이 그 건물이 접지가 되어 있지 않으면 따로 접지 콘센트를 구입하거나 또 다른 접지 방법을 찾아야만 됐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불편한 점이 있었고, 그리고 또 어르신분들이 이런 분들은 하지도 못했었어요. 자, 그런데 이 마이콤 earthing 조절기는 어, 어떤 특성이 있냐 하면 그 건물이 접지가 되었건 안 되었건 전혀 상관없어요. 콘센트가 접지 콘센트건 아니건 전혀 관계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인공지능 내비게이션이라고 했잖아요. 즉 무슨, 어, 무슨 내비게이션이냐 하면 우리가 전봇대는 무조건 백 퍼센트 접지가 되어 있어요. 접지 안 되면 안 되니까 그 콘센트를 따라서 전봇대에 찾아가서 그 접지를 찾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물의 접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백 퍼센트 earthing을 찾아간다. 기가 막힌 기술입니다. 그래서 특허 제 십 다시 공구삼이 오공칠오로 특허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있기 때문에 제가 중국이나 아니면 미국이나 다른 여러 나라에 갈 때 이 earthing 조절기를 이걸 가지고 가니까 거기서 어디서든 접지가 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예. 정말 좋은 기술이죠. 그리고 이 패드, 패드를 보면 저 경쟁력이 어떠냐 하면 베킨텍스타를 사용했습니다. 베킨텍스타는 전도성을 가진 베킨텍스타는 아주 고급 소재입니다. 이것을 백 퍼센트 면과 혼합해서 어, 한 가닥 한 가닥 정성을 다해서 이 면을 만들었죠. 패드를 만들었고요. 거기에 이 젬마만의 아주 탁월한 차별화, 즉 젬마의 귀사문석, 젬마만 가지고 있죠. 귀사문석이 함유되어 있어서 귀사문석은 탈취효과, 냄새, 냄새가 거의 안 나요. 항균효과, 곰팡이에 못 살죠. 그러다 보니까 이 earthing 패드는 내가 이 몸을, 피부를 닿아야 됩니다. 자다가 땀을 흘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땀을 흘리면 냄새 나죠. 곰팡이, 세균 살 수 있죠. 그런데 이 이제 젬무브 earthing 패드는 귀사문석이 있음으로 해서 냄새 거의 안 납니다. 그리고 이 세균이나 곰팡이 못 살다 보니까 빨래를 예를 들어 다른 거 뭐 한 열 번 할 때 이건 한 번 해도 됩니다. 저는 일 년간 씻지 않아 봤어요. 냄새 전혀 안 나요. 좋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그래핀이라는 소재가 있습니다. 이 그래핀은, 그래핀이라는 소재는 좀 고급 소재죠. 저것은 일반 구리보다 백 배 이상 전기 속도가 빨라요. 이동 속도가. 무슨 얘기냐?
우리 몸에 있는 전자파를, 정전기를 다른 것보다 빨리 빼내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그래핀이죠. 또 한 가지, 그래핀은 일반 그 실리콘 이런 것보다 전자이동 속도가 백 배가 이상 빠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땅에 있는 그 음전하를 내 몸으로 다른, 다른 어떤 물질보다 더 빨리 가져올 수 있다. 자, 그래서 답이 나오죠. 내 몸에 안 좋은 것들을 백 배 이상 빨리 빼주고 또 좋은 것들을 백 배 이상 빨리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그래핀이라는 소재, 이런 소재가 사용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더블, 싱글, 휴대용 소파, 그리고 방석까지 이렇게 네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earthing 패드 가지고 earthing 패드로 기대할 수 있는 효과들, 사실은 우리가, 어, 웬만한 것들은 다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염증 완화 도움된다, 만성 통증 완화, 수면의 질이 향상된다, 기타 주요 뭐 호르몬 문제, 그리고 시차 적응이 줄거나 없어진다, 그리고 강도 높은 훈련이나 경기 후 회복이 빠르다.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이 강도 높은 훈련을 해서 회복이 빠른지를 한번 테스트해 봤어요. 어떻게 했냐면 우리 스쿼트 아시죠? 이렇게 일어나는 거. 스쿼트를 정말 죽기 살기로 오백 번을 했어요. 쉬지 않고. 그러니까 거의 다리가 마비가 올 정도로 후들거리더라고요. 평상시 같으면 그 다음날 아립에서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멀쩡하게 일어났어요. 어, 기가 막히게 다른 건 다 뭐 틀린 게 없는데 earthing 패드 하나만 했는데도 그렇게 회복이 빨랐습니다. 시차 적응도 상당히 효과를 봤습니다. 이렇게 어, 수면 개선에 도움이 된다, 인체 온도 상승에 도움이 된다, 뭐 이렇게 보면 다 좋은 것들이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기대할 수 있는 효과들이 있다. 뭐 만병통치는 아닙니다만. 자, 그럼 경험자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미국이나 이런 쪽에 먼저 이게 연구가 되었기 때문에 이 자료는 거의 미국 쪽 자료입니다. 보시면, 자, 누구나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한의 건강 효과를 얻고자 한다면 바로 이게 earthing이다. 왜? 최소한의 노력이 뭐냐? 잠만 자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earthing 발견은 페니실린의 발견에 견줄만하다. 페니실린의 발견으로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했죠. 거기에 견줄만하다라고 발표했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천구 년도에 미국 전역의 자폐아들에게 이것을 테스트했어요. 총 스물여덟 쌍의 부모가 참여했고요. 대상 자폐아동은 이 세에서 십삼 세 아이들입니다. 두 달 동안, 두 달 동안 이 아이들을 earthing 패드에 자게 했어요. 결과는 놀랍습니다. 볼까요? 헤어질 때 인사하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헤어질 때 거의 인사 안 하는 아이들, 요게 조금 좀 그렇죠. 인사를 해야 되는데 안 하잖아요. 애들이 사십육 점 사 퍼센트에서 절반이 줄어들고 이 절반이 인사를 잘하는 쪽으로 가는 거죠.
행동이 충동적인 아이들이 많잖아요. 자폐 아이들. 거의 그런 아이들 중에서 절반이 줄어들었고 안 그런 쪽으로 절반이 이쪽으로 넘어갔죠. 이렇게. 잠을 깊이 잔다? 거의 항상 그렇다? 몇 배예요? 한 세 배 이상 늘었죠. 잠을 많이 못 잔 아이들이 절반 이상 이하로 줄었죠. 화를 잘 내는 아이들도 잘 내던 아이들이 절반 줄었고 거의 안 그렇, 화를 잘 안 내는 아이들이 더 늘었고 이렇게 봅니다. 제가 이 자료를 보고 저희 교회에 자폐 아이가 어, 한 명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십사 시간 동안 뇌파가 계속 돌아가서 잠잘 때도 그냥 막 노래하고 막 몸을 움직이기도 하고요. 새벽 일찍 일어나서 싱크대 열고 막 이제 뭐 말씀도 드리고 막 그런 아이였어요. 그런데 어싱 패드를 딱 깔고 그날 그 다음날 아침, 아침부터 아이가 일어나지 않아요. 깊은 숙면을 잡니다. 이걸 그 아이 엄마로부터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평소에는 뭐 새벽에 일어나던 아이가 지금은 일어나지 않고 깊은 숙면을 취하면서 학교에 보내는 게 그게 좀 문제가 됐다 이렇게 오히려 더 얘기를 하는데 아이가 차분해지고요. 손을 막 떠는 게 좀 줄어들고요. 그리고 집중을 안 하던 아이가 좀 집중하게 되고 이렇게 변하는 걸 봤습니다. 정말 대단한 어싱 패드입니다. <clears throat> 이분은 수사관이에요. 이분은 소방관입니다. 수사관, 소방관들은 사실 스트레스가 많죠. 못 볼 험한, 험한 모습들을 많이 보니까. 그래서 수면을 막 못 취한다 그래요. 이분 수사관 같은 경우는 접지 패드를 쓰면서 또 수면의 질이 좋아졌습니다. 쑤시고 아픈데도 효과가 있으면 통증이 다 없어졌어요. 자, 그리고 소방관 이분은 잠을 훨씬 깊게 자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덜 피곤합니다. 접지하고 자면서부터 예전만큼 무릎이 뻣뻣하지 않습니다. 예, 사실 제일 좋은 게 잠을 깊이 수면 취하는 거죠. 이분은요, <clears throat> 보면 아버지께서 알츠하이머병을 진단을 받았대요. 그래서 계속 누워 계신대요. 어떻게. 근데 아버지는 하루 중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누워 주무시는데도 욕창을 앓은 적 없다. 왜요? 몸에 전자파 정전기 안 좋은 것들 다 빠져나가고 좋은 것들 들어와서 면역을 딱 키워주니까 욕창도 생기지 않는다는 게 나오네요. 혈압 이런 부분들도 도움이 됐고요. 자, 이게 바로 어싱 패드고 젬마입니다. 어, 저는 이 어싱 패드를 가지고 먼저 저에게 제가 잡았어요. 자면서 어, 공교롭게도 하루에 보통 두 시간, 세 시간 강의 준비하고 되느라고 그렇게밖에 잠을 못 잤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에 평상시 같으면, 저도 오십 대가 넘어왔으니까 평상시 같으면 피곤해서 일어나지 못했을 텐데 하루 종일 피곤을 모르고 또 활동성 있게 움직이는 걸 보고 놀랐습니다. 그만큼 몸에 있는 것들이 빨리 빠져나가고 좋은 것들이 들어왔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희 장모님 같은 경우도 아주 예민하셔서 잠을 못 주무셔요. 허리도 막 아프고 협착증 때문에. 그런데 이 어싱패드를 깔아드렸죠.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옆집에서 티비를 크게 틀어놔도 못 들었대요.
그리고 깊은 숙면을 취하셨고, 또 저희 장모님 그 친구분이 있어요. 그분은 십 년째 수면제를 드시고 잠을 주무실 정도로 그렇게 잠을 못 주무셨어요. 얼굴이 시커멓죠. 그런데 earthing 패드를 깔아드리고 일주일 지났는데 전화가 왔어요. 저희는 잘 잤다는 소리 듣고 싶은 마음에 기대하고 있었죠. 그런데 웬걸요? 아직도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이상하다. earthing이 안 되나 하고 방문했죠. 그런데 방문한데 그분의 얼굴을 보고 좀 놀랐어요. 깔기 전에는 얼굴이 새카맸어요. 그런데 일주일 지나니까 얼굴이 하얗게 돌아왔더라고요. 그런데 그분 하시는 말씀이 잠은 못 자는데 피곤한 게 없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삼 개월 이상 되었는데 지금은 잠을 잘 주무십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좋은 것들을 저는 많이 이제 발견합니다. 허리가 안, 안 아픈, 아프, 아프다 안 아픈 분도 있고요. 특히 잠을 잘 주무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 earthing, 저희 젬무브 earthing 패드는 온열 기능을 뺐습니다. 왜 그러냐면 earthing 패드 특성상 맨살로 자기 때문에 이것을 세탁하기가 쉽습니다. 이게 뭐 아이들 물을 엎지고 그러면 세탁할 수 있는데 이 전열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 아무래도 세탁할 때 조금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죠. 네, 그리고 또 가격대도 높아지죠. 네, 그래서 이 earthing 패드의 온열 기능은 뺐습니다. 대신에 장점이 무엇냐? 집안에 가면 우리가 보통 어, 전기장판이나 전기담요나 이런 부분들이 무조건 한 가지씩 있습니다. 근데 earthing 패드에 전열, 어, 온열 기능 넣으면 그것들을 버려야 되잖아요. 치워야 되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그것을 밑에 까시고 그 위에, 그 위에다가 이 earthing 패드를 까시면 전자파 전혀 상관없이 따뜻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제품들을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가격이 그만큼 저렴합니다. 시중가는 삼백몇만 원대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젬무브 earthing 패드는 한 십분의 일 가격? 칠, 팔분의 일 가격? 그 정도 가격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제품, 그리고 우리가 만들고 우리의 원료를 가지고 직접 생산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것 기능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격은 저렴하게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빨대는 그냥 세탁기에 빠셔도 되고요. 세탁기에 빨면 조금 울코스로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게 돌리면 이게 변형이 올 수도 있으니까. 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어, 빠실 때, 세탁하실 때 손으로 세탁해서 널어놓는 게 사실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젠마코리아에서 나오는 어, 이오나이저 물로 세탁하게 되면 훨씬 더 좋게 되겠죠. 자, 지금부터는 이제 이 earthing 패드가 정말 어떻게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젬무브 earthing 패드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어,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것은 전기장 측정기입니다. 전기가 잘, 전자파 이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 젬무브 earthing 패드를 좀 잘라서 한번 붙인 거고요. 그리고 이것은 일반 가정이나 이런 데 쓰는 전기장판, 전기요가 됩니다. 일반 제품입니다. 그래서 전자파가 차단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전기, 전자파가 다 나오고 있죠. 근데 earthing 패드를 그냥 덮어도 당연히 나오겠죠. 이렇게. 자, 당연히 나옵니다. 여기에 아까 마이콤에서 우리 마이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마이콤을 연결합니다. 자, 보세요. 나오죠? 나오고 있죠? 전자파가 지금 계속 빠져나가고 있네요. 이렇게. 다시 떼, 뗐을 때는 또 나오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내가 손으로 짚으면 전자파가 없어집니다. 이 전자파가 어디로 갈까요? 즉, 내 몸을 타고 내 몸속에 계속 축적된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전자파가 완전히 차단되는 것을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 마이콤, 이 마이콤의 기능은 세계 어디를 가도, 어디를 가서, 어, 콘센트에 꽂더라도 그 전신주를 찾아가서 이 전자파를, 여기 전자파 나오잖아요. 전자파를 완전히 차단하고 내 몸에 있는 전자파 정전기를 빼내준다, 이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